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새 확장팩이 나오기 전이라 이것저것 알려드릴 소식이 조금 있는데요. 이번에는 올해 안에 심즈의 사랑법 외에 또 다른 확장팩 하나가 더 발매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등장했던 아나디우스라는 분이 밝혀낸 건데요. 코딩, 뭐 프로그래밍 어쩌고 그런 거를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알아내셨대요. 이제 이분이 쓰신 글이에요. 디엘씨 폴더에 버전 파일에서 팩 버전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이피 원, 이피 투 등. 이 코드는 각 디엘씨가 출시될 때마다 숫자가 커집니다. 코드 일을 베이스 게임으로 가정한다면 첫 번째 디엘씨인 즐거운 연휴팩은 코드 이란 뜻입니다. 이 해당 심화에 따르면은 몇 가지 예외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 코드는, 이 숫자들은 출시 순서를 나타낸대요. 그러면서 몇 가지 예외 사항도 알려줬는데요. 예를 들어서 코드 사십 번은 사라져 있습니다. 아마도 에스피 십구에 예약된 번호였을 거예요. 이피 십일, 에스피 이십오, 에스피 이십사는 출시일과 코드 번호 순서가 맞지 않습니다. 이에이는 에스피 이십칠을 스킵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인데 에스피 이십칠 없이 바로 이십육에서 이십팔로 넘어간 거랑 그리고 에스피 이십오, 이십사 코드 번호 순서가 다른 거는 나름 유명한 사건이었나봐요. 이게 심즈 나무위키에도 적혀 있더라고요. 가장 최근 키트의 코드 번호는 팔십 번과 팔십일 번입니다. 곧 출시될 심즈의 사랑법 디엘씨 코드 번호는 팔십이 번입니다. 오늘 좀 조사를 한 끝에 이피 십칠의 코드 번호가 팔십오 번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피 십팔은 구십 번이고요. 이것은 심즈의 사랑법과 이피 십칠 사이에 약 두 개의 디엘씨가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피 십칠과 십팔 사이에는 네 개의 디엘씨가 있을 것이라는 거고요. 우린 이제 언제쯤 팩들이 나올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피 십칠과 십팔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이에이가 작업 중이라는 것 외에는요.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저는 이게 읽으면서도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고요. <laughs> 숨겨져 있는 팩 코드를 찾아냈다는 그런 말인 거죠. 순서대로 쭉 나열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운데요. 이런 모양새가 되거든요. 심즈의 사랑법 확장팩, 디엘씨 팔십삼, 팔십사, 그 다음에 확장팩 십칠, 요거를 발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디엘씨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그리고 십팔. 표에서 보이는 디엘씨에는 키트, 아이템팩, 게임팩 어떤 것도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번호가 정해졌다는 거는 앞으로 몇 달 안에 발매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래요. 실제로 이에이 씨이오인 앤드류 윌슨이 지난달에 있었던 회계 보고에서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심즈포에 대한 콘텐츠 업데이트가 약 열다섯 개 있을 거라고 발표하기도 했거든요.
여기서 콘텐츠 업데이트란 게임 기능 무료 업데이트나 콘텐츠 업데이트, 약간 무료와 관련된 그런 업데이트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근데 생각해보면은 보통은 팩이나 키트가 발매되기 전에 대형 무료 업데이트가 한 번씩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열다섯 개의 유료 콘텐츠를 발매하는 것 같다는 의견이랑, 그리고 해당 보고서에 적힌 내용을 보면은 어려운 말들이 많이 써있어서 무료 업데이트보다는 유료 콘텐츠를 뜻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줄여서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올해 말쯤에 확장팩이 하나 더 발매되는 게 아닐까? 이런 루머가 트위터를 중심으로 은근하게 돌고 있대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근데 이런 얘기가 돌고 있대요. 그리고 심즈 사랑법 트레일러에서 놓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거 곡선 수영장. 이제 펜트하우스가 도시생활 나온 지 칠 년 만에 또 한 번 등장을 했는데 펜트하우스에 보시면 곡선 수영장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마 기본 게임에 업데이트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놓친 거 바로 속눈썹인데요. 이 여심을 진짜 자세히 막 보다 보면은 눈썹이 살아있어요. 떡진 속눈썹에 대한 불만이 많았어가지고 노씨씨로 플레이하는 분들도 속눈썹 제거 모드만큼은 꼭 사용하는 분들이 많았고, 다른 시스템은 다 거절해도 자연스러운 속눈썹 씨씨만큼은 꼭 받는 분들이 많았는데 드디어 이런 유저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새로운 형태의 가닥가닥 속눈썹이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기본 게임 업데이트일지 아니면 확장팩 아이템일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은데 아마 기본 게임 업데이트가 아닐까요? 속눈썹 자체가 그 눈 모양을 고를 때 눈에 붙어있는 거라서 확장팩을 사야만 할 수 있게 내놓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즈사랑법 확장팩에 총 세 가지 새로운 사랑 나누기 장소가 생기잖아요. 첫 번째는 휴대용 담요고, 두 번째는 창고래요. 세 번째는 어디일까요? 심즈 블로그에 적혀있던 모텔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모텔은 레비톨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좀 다른 장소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신 건데 그 모텔 이름이 베소 라피도인데 이게 빠른 키스라는 뜻이래요. 그 다음에 마을에서 놓친 거 바로 하트 모양 연못. 이게 트레일러가 공개되기 전에 티저 영상에서 나왔던 건데 아마 마을에 있는 하트 모양 연못 같아요. 마을 명소? 그래서 트레일러에서 놓친 부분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안녕!